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까지 한번 만들어본 디폼블럭들을 소개해볼 건데요. 오늘은 과연 어떤 디폼블럭들이 있을지 참 궁금하네요. 일단은 제가 찾아온 것들만 일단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이상한 기차입니다. 빨간 색깔 기차인데요. 아, 얘는 이거 뭐지? 이거 파란 색깔 기차도 있는데 이건 앞바퀴가 망가졌고, 빨간 색깔 기차는 바퀴는 제대로 있는데 여기 위에 키링고리가 없고요. 그리고 두, 두 번째는 산타 키리입니다. 귀엽죠? 예쁘죠? 자, 세 번째는 레온 키리입니다. 아, 레온, 아, 죄송합니다. 아, 레온 디폼블럭입니다. 아, 진짜 이 키링만 제 괜히 써가지고, 아. 일단 이렇게 생겼고요. 이거 팽이, 오, 한 손으로 잘 되네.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그래 좀 예쁘죠, 얘는? 좀 예쁘고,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디폼블럭인데요. 대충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은 아마도 제가 디폼블럭 시작할 때 거의 처음 만든 작품일 것 같은데 어묵입니다. 근데 이거 꽤 자, 괜찮게 만든 것 같아요. 근데 발견해보니까 이 혀 앞쪽이 사라져 있어가지고 이거 혀 앞쪽은 제가 거의 창작해서 만든 거랑 같은 겁니다. 아, 그리고 아, 이거 추억이네요. 아, 이 고양이, 이 고양이 학교에서 만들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요. 네, 너무 귀엽게 생겼고, 첫, 이게, 이게 첫 작품인가? 근데 이건 학교에서 만든 거라 가지고. 어, 그리고 얘는 뭔진 모르겠는데요. 일단 뭐 치타인가? 뭐 그렇게 만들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야, 조금 이상하게 생긴, 이 밑에 색깔을 왜 이렇게 하는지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네요. 네 번째도 바로, 아, 네 번째가 아니다. 지금 안 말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이거 팽이인데요. 이거 그냥 대충 만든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상한 친구입니다. 이거 조금 피터팬 이런 친구 같은데, 근데 이 피터팬 맞죠? 어쨌든 이 피터팬이랑 조금 똑같이 생겼거든요. 그 다음에는 어우, 스누피입니다. 스누피 거의 한 이틀 동안 만들었던 걸로 기억나는데요. 아니, 이거 만들려고 이거 이천 불짜리 검은 색깔이랑 하얀 색깔 사가지고 만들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근데 이게 되게 크, 크거든요, 지금. 손 비교해보면 한 이 정도인데 모자 쪽이 너무 어려워서 잘못 만들었어, 이거를. 아, 진짜 잘못 만들었어. 이걸 잘못 만들었고, 이거 좀 많이 나왔는데 제 맘에 드는 얘이긴 한데 너무 너무 약간 조금 시청자들이 보시기에는 징그럽다 이런 생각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옛날에 이 학년 때 좀 이런 거 보통 좋아했거든요. 이거 이 학년 때 만든 거인데 어떤가요? 좀 괜찮나요? 근데 약간 이것도 흑백 조합, 스누피도 약간 좀 흑백 조합이어서 만든 건데 아니 근데 이거 이거는 아마도 제가 만든 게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아 이거 이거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얘는 얘 아마도 야광일걸요. 얘 야광, 얘는 야광인데, 어, 뭐 그래 예쁘게 생겼어요. 친구 이거 너무 귀엽게 생겼잖아요. 너무 귀엽고 이렇게 생겼는데요. 예, 끝입니다. 아, 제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조금 기다려요. 아, 방으로 가는 중. 불 켰고요. 자, 대충 보여드리자면 이런 상태인데요. 여기 포켓몬 카드 있고, 그리고 이거 팽이. 이거 팽이인데 이렇게 생겼네요. 근데 별로 안 예쁘고요, 얘는. 여기 눈사람 이 친구도 있네요. 눈사람. 눈사람 너무 귀엽고. 이거는 아무래도 입체블록 만들다가 실패한 것 같긴 하거든요. 이거 뭔가 이거 혼돈의 검 그런 건데 이건 실패한 거고, 이거 백설공주? 이런 느낌? 백설공주 느낌인 친구이고요. 어, 여기 이거 있네. 산타레온 있네요. 산타레온. 아니 지금, 지금 여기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이렇게 더러워가지고. 산타레온 너무 귀엽네. 아, 산타레온. 이거. 그 다음에 아 이거 여기 옛날에 만들었던 것 같은데 이거는 펭수인 것 같고요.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아 이거 좀 슬픈 거, 이게 그 팽이인데 이렇게 돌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쪽을 이쪽이 부러졌어요, 여러분들. 이거 되게 조금 비싼 건데 얘는 황금 색깔이거든요. 그래서 좀 조합도 예쁘고 괜찮게 생겼는데 이거 힘주다가 부러졌어요. 그 다음에는 이것도 팽이였던 것으로 기억이 나는데 제가 이때 눈알을 진짜 너무 많이 빠져버려가지고 뭐 이런 게 나, 이런 게 나왔나봐요. 이건 바로 박쥐 친구. 박쥐인데 미완성입니다. 이 친구도 처박아 놓은 거고, 이 친구는 뭐 징징이 같은데. 어, 이 친구 이빨 빠진 틀리 악어고요. 그다음에 어, 돌고래가 있네요. 돌고래. 돌고래 너무 귀엽다. 돌고래 근데 상태가 좀 안 좋네요. 많이 부러져. 이건 좀, 이건 좀 심해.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부러졌어, 여기. 여기 약간 좀 너무 많이 부러졌어. 아, 진짜 너무 많이 부러졌다, 여기는. 어, 이제 뭐 더 이상 뭐 작품이 거의 없는데요.
이건 뭐지? 이거 뭐 대한민국 이상한 것 같은데. 오, 저거 뭐야? 여러분들 지금 뭐 저게 뭐 이상한 거 있는데요? 이거 뭐야 이거? 이거 팽이 같은데요? 그냥 팽이? 이거 팽이 같은데. 그냥 팽이네요. 진짜 그냥 팽이네. 방 상태가 지금 매우 심각합니다. 음, 여기 대충, 여기 대충 소개 뭐 이렇고요. 뭐 여기 안에는 이거 안 나온 거 보여드릴까요? 잠깐만요. 어우 씨. 어. 왔습니다. 드디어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게 와, 이거는 제가 디폼블럭 처음 생겼을 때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대충 만든 건데 이때 진짜 거의 한 일 학년 때였을 거예요. 아. 그 다음에는 이거 뭐지? 이거 그냥 치클레 테리아, 비치클레 테리아 느낌 나는 이상한 키링. 그 다음에는 와, 이거 망한 거거든요. 이게 왜 망했냐면은 이게 그 하얀 늑대 레온을 만들려고 한 거예요. 원래 파란 늑대 레온인데 파란 늑대 레온을 그냥 만들었으면 될걸. 그냥 하얀 늑대 레온 만들고 싶어서 만들다가 이빨, 이빨이 하얀 색깔 표현을 다 망해버려가지고 그냥 여기서 그냥, 그냥 반짝이 쳐들어가네요. 얘 뭐야 이거? 이상한 터키? 약간 터키 왕국 병사 같은 느낌. 아, 잠깐만, 이거 타스맨인가? 아, 이거 타스맨이네요. 이거 타스맨. 타스맨이 실패작. 타스맨 이렇게 생겼고 뒤에는 제 이거 다리인 것 같은데 이거 상태가 많이 안 좋네요. 이게. 여기는 제 디폼블럭들입니다. 아, 디폼블럭, 디폼블럭, 레고도 있고요. 여기 그리고 이거 뭐죠 이거? 이거는 팽이 같긴 한데 팽이라고 해도 이상한 거. 아유, 씨, 뭐야 이거. 아, 이거 그거다. 이거 제가 거의 맨 처음으로 만들었을 텐데 어몽어스 칼입니다. 어몽어스 칼. 어몽어스 칼이 여기 있었네. 그럼 안녕.